네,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삼각형의 외심. 여러분한테 처음 듣는 생소한 단어일 거예요. 외심. 외심. 외심이 뭘까? 일단 삼각형을 쌤이 먼저 그려볼게요. 삼각형. 삼각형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외 있죠. 외. 외라는 거는 여러분 한문에서 바깥, 바깥을 말하는 거거든요. 바깥 외. 바깥에 있다는 거예요. 뭐가? 삼각형의 밖에 원이 있어요. 원이. 원을 쌤이 그려볼게요. 원을. 바깥의 원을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세 꼭지점에서 원과 만나도록 이렇게 그리면 되고, 이 원을 뭐라고 하냐면 이 원을 삼각형의 외접원이라고 합니다. 외접원, 밖에서 접, 만나는 원 해서 외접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심이라는 건요, 외심이라는 건 어디 있냐면 외접원의, 외접원의 중심, 원의 중심을 말해요. 외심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잘 알아둬야 돼요. 원의 중심을 한번 선생님이 찍어볼게요. 원의 중심 한 이쯤? 아이고, 이쯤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외심은 어떤 특징이 있냐? 우선 원의 중심에서 원 밖에 선을 그으면 그게 뭐냐면 반지름이 되겠죠. 그쵸? 반지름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어, 왜 이래 얘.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 모두 반지름이 되겠죠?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모두 반지름이니까 길이는 같겠죠. 그리고 이 지금 잘려진 세 개의 삼각형 있죠. 세 개의 삼각형. 여기를 좀 색칠을 해봅시다. 색칠을 이만큼, 그리고 이만큼, 그리고 오른쪽 부분까지, 여기는 노란색. 이 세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이때 특징, 세 삼각형의 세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이등변 삼각형. 왜요? 왜? 길이가 같죠. 그쵸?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있기 때문에 세 개의 삼각형은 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추가로 더 얘기를 하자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성질인데, 이 이등변 삼각형을 이 원의 중심에서 쭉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수선을 내리면 지금 초록색 부분을 하나 볼까요? 초록색 삼각형을 반으로 잘렸죠. 그쵸? 반으로 자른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돼요. 서로 어디가 합동이 되냐면 이만큼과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 이만큼 두 부분이 서로 합동인 삼각형이 돼요. 무슨 합동일까 한번 찾아볼까? 우선 직각이죠. 그쵸? 이만큼, 이만큼 직각이고 R, 그리고 빗변의 길이 역시 원의 반지름으로 같고, 그리고 하나 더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쭉 내렸기 때문에 공통된 변을 갖고 있네. S 해서 알에이치 합동인 두 삼각형이 몇 개가 존재해요? 초록색 삼각형에서 하나, 그리고 아래 갈색에서 하나, 노란색에서 하나, 이렇게 총 세 쌍, 세 쌍이 존재한다 라는 거 역시 중요한 사실이니까 여러분 꼭 알고 있어요.
그리고 외심을 작도하는 걸, 작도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외심의 작도, 이동, 화면 이동, 외심의 작도, 외심의 작도 방법. 외심의 작도 어떻게 하냐? 일단 삼각형을 하나를 그립시다. 삼각형을 그리고, 물론 선생님이 아까 위에서 했던 것처럼 원을 외접원을 그리고 원의 중심이 외심이긴 하지만 바깥에 외접원을 그리는 거는 너무 좀 어렵지 않나요? 이렇게 찾아보죠. 아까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쭉 변의 선분을 내리면 정확하게 이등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거꾸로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각 변을 수직 이등분하는 선분을 쭉 이렇게 이어요. 쭉, 쭉. 지금 아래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 아래가 쭉 있고, 있고, 쭉 이으면 한 점에서 세 개의 선분이 만나게 돼요. 이 점이 바로 삼각형의 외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삼각형의 외심. 얘가 반지름이 되고 바깥에 외접원이 존재하겠죠. 그쵸? 외접원. 아이고, 원 그리기 힘들다. 이렇게 외접원. 조금 삐뚤긴 하지만 이렇게 외접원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작도 방법 어떻게 한다고요? 글로 한번 써볼게요. 각 변에 각 변의라고 합시다. 각 변의 중심에서 수선, 수선을 그어 만나는 곳, 이곳 있죠? 세 수선을 그어서 만나는 곳, 곳이 외심이다 라는 거를 원을 안 그리고도 찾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나머지는, 나머지는 이제 문제를 풀면서 외심에 대한 성질을 익혀보도록 하죠. 문제. 아래 그림에서 점 오가, 점 오가 여기네요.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일 때, 외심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표를 하여라 라는 문제네요. 차례대로 보죠. 일 번 삼각형 오디에이, 오디에이가 어디냐? 오디에이만큼 오디에이와 삼각형 오디비는 합동이다 라고 했네요. 합동이라고 했었죠. 그쵸? 동그라미. 그리고 삼각형 이씨오와, 이씨오와 에프씨오, 에프씨오는 각이 같다라고 했는데 보기에도 각이 같아 보이진 않는데 아까 선생님이 어떻게 서로 합동이라고 했어요? 이만큼, 얘는 이만큼이랑 합동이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 삼각형은 뭐랑 합동이고? 이만큼이랑 합동이고, 또 오른쪽 위의 삼각형에서는 에이에프오 이 삼각형과 아래쪽 오에프씨 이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지 서로 합동이 되지는 않아요. 마찬가지로 각도 역시 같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쵸? 같지 않기 때문에 X가 되겠네요. X. 그리고 삼 번 봅시다. 에이디와 비디의 길이는 같다. 에이디. 에이디와 비디의 길이는 같겠죠. 그쵸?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같고, 사 번 오비, 오비와 오씨, 오비와 오씨는 길이가 같다. 같나요? 그렇죠. 합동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비, 오씨 둘 다 외접원의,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길이가 같겠죠. 그렇죠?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그림에서 점 O가, 점 O가 삼각형의 외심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했네. 삼각형의 외심. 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까 계속 했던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어, 우선 이 에이오, 그리고 어, 이거 뭐야, 여기 뭐 잘렸어. C인가요, 여기? C. 에이오씨에서 이렇게 수선을 쭉 내리면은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했었죠? 그러면 이 아래쪽 각도가 삼십육 도니까 위쪽도 얼마가 되겠니? 위쪽도 마찬가지로 삼십육 도가 나오겠네. 그리고 오씨비가 사십 도면 마찬가지로 오비씨도 몇 도? 사십 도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어, 하나 더 해볼까? 여기는 몇 도? 여기는 이만큼 각도가 같아야 되니까 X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자, 형광펜으로 잘 보세요. 이 각도, 이 각도 A죠? 그리고 이만큼, 이만큼. 삼각형, 큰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A, 각 A는 몇 도예요, 지금? X도, X 플러스 도는 생략합시다. X 플러스 삼십육, 그리고 각 B, B는 X 플러스 사십, 그리고 각 C는 삼십육 플러스 사십 해서 얼마가 나와야 돼? 백팔십이 나와야겠죠? 백팔십 도. 식을 정리하면 X가 두 개, 이엑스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사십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사십이 백팔십이 돼야 되고, 정리하면 이엑스 플러스 음, 얼마야? 칠십이에 팔십이니까 백오십이? 백오십이는 백팔십. X가 얼마 나와요? X는 <clears throat> 차례대로 해봅시다. 차근차근. 이엑스 백오십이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십팔, X는 몇 도? X는 사십 도. 아이고, 왜 사십 도야? X는 십사 도 이렇게 나오겠죠.
이 번 볼까요? 이 번. 이 번은 O가 역시 삼각형의 외심이래요. 그리고 백삼십 도, 이만큼이 백삼십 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는 것이 문제인데, 음, 어떻게 풀까? 먼저 외심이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어주죠. 보조선. 그러면 얘는 지금 외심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모두 원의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겠네. 그리고 이렇게 합시다. 이 각도를 어, A가 이미 있구나. 소문자 A, 그리고 오른쪽의 각도를 소문자 B라고 하고 각 X는 A 플러스 B니까 이 A랑 B를 한번 구해보죠. 여기는 몇 도죠? 여기는? 에이비오, 삼각형 에이비오가 이등변이기 때문에 여기도 A, 오른쪽도 B, 그리고 아래는, 아래는 얼마야? 아래는 지금 이 각도, 이 각도 서로 같죠? 백삼십, 백팔십에서 백삼십을 빼서 이로 나누면 각각 이십오 도, 이십오 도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각의 합은 얼마예요? 백팔십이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항상 백팔십이기 때문에 이 각도들을 다 더해 봅시다. 다 더해. A. A가 몇 개 있어요? A가 두 개 있고, 그리고 B가 몇 개 있어요? B 두 개. 그리고 이십오 도, 이십오 도 해서 오십 도 더하면 그게 백팔십 도가 나와야겠죠. 그쵸? 백팔십 도. 이 방정식을 풀어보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백삼십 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게 A 플러스 B를 알면 되거든요. 그쵸? A 플러스 B는 이 식에서 이로 나누면 되겠죠. 이로 나누면 A 플러스 B는 얼마? 육십오 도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결국 알고 싶은 각도, X의 각도는 얼마? 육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쵸? 여러분, 근데 이 이 번 문제는 조금 어려웠죠. 그쵸? 이 번 문제 좀 어려웠는데 이 문제를 쉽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중심각과 원주각에 대해서 배웠나요? 중심각과 원주각. 중심각과 원주각의 성질을 이용하면은 이 문제를 조금 더 빨리 풀 수가 있어요. 일단 지금 풀이는 지우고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이 풀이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외접원, 외접원을 그려봅시다. 아이고, 원 그리기 힘든데. 외접원. 아유, 조금 삐뚤데, 예, 원이라고 합시다. 이 외접원에서 원주각, 중심각, 중심각 먼저 합시다. 중심각. 이 호 비씨 있죠, 그쵸? 비씨. 호 비씨에 대한 중심각. 아이고, 아래 있지? 중심각은 뭐냐면 각도 얘를 말하는 거죠. 비오씨를 말하는 거고, 원주각. 원주각이라는 것은 호 비씨에서 원 밖에 아무 점이나 이렇게 그은 거, 아무 점이나 뭐 아니면 뭐 이 점까지 이렇게 그은 거, 이 각도가 바로 원주각인데, 이 원주각은 어떤 점에 긋든 항상 같아요. 각도가 같아요. 일단 얘를 좀 없애고 보기 힘드니까 원주각이라는 것은 A라는 점에 그었다고 생각하면은 각 비에이씨를 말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중심각이 얼마였어요? 중심각 백삼십 도였고, 눈으로 합시다. 백삼십 도였고 각 비에이씨의 각도는 엑스도라고 했네요. 그쵸? 여러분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자세히 배울 텐데 중심각 의 크기는요, 원주각의 크기의 두 배입니다. 두 배. 자세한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울 거고, 이렇게 알아두면은 문제를 풀 때 좀 편하게 풀 수 있어요. 예, 알아두고, 중심각이 지금 백삼십 도고 원주각, 원주각은 엑스도기 때문에 두 배라고 하면 x는 백삼십의 반이겠네요. 그쵸? x는 얼마예요? 반이니까 이분의 백삼십 하면은 육십오 도 이렇게 나오네요. 아까 풀었던 방법으로 이랑 똑같은 답이 나왔죠. 그쵸? 알아두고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다음 문제. 다음 그림에서 점 O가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음, 어, 얘는 조금 빨리 풀리겠네요. O가 외심이래요. 그쵸? 그러면 외심이라는 거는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외접원의 중심 대충 그릴게요. 여기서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 반지름, 얘가 다 반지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삼각형 O, 오비씨가 무슨 삼각형? 오비와 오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고 이만큼의 각도도 얼마? 엑스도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배의 엑스도에다가 백십을 더하면 몇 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엑스는 칠십, x는 얼마? 삼십오 도 이렇게 나오겠죠.